최신 유행 건배사 빠삐따. 최근에 유행하는 건배사로서 빠삐따가 있는데, 이는 빠지지 말고 삐지지 말고 따지지 말자는 뜻입니다. 빠삐따라는 뜻을 구체적으로 풀어보면 노년의 행복한 대인관계에 지켜야 할 중요한 덕목으로 먼저 빠지지 말자입니다. 노년을 잘 보내려면 건강, 돈, 취미생활, 화목한 가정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친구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친구 없는 노년은 삭막하기 그지없습니다. 인생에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노년에 있어 친구는 인생의 윤활유로 반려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괴테와 세익스피어를 비롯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있어서 친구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필연적으로 친구가 하나둘씩 사라집니다. 친구가 사라지는 까닭은 사별이라든지 경제적으로 힘들어졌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본인이 스스로 모임에 빠지는 것이 가장 큰 요인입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면 자주 만나야 하는데 딴 약속이 있다든지 몸이 아프다든지 부득이한 사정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귀찮아서 모임에 안 나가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런 사람은 그때부터 진짜 늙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친목 모임, 동창 모임, 직장 오비 모임, 등산 모임이나 그리고 점심 모임 등에 적극적으로 참석해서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나누고 우정의 끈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이 세상을 하직했을 때 친구 한 명 문상 오지 않는다면 인생을 헛산 것이 아닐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친구에게 소홀하게 하고 배우자하고만 함께하게 되어서 그렇다 합니다. 다음은 삐지지 말자는 것입니다. 옛말에 노인이 되면 어린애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천진무구해진다는 좋은 뜻도 있겠으나 노인이 되면 어린아이와 같이 잘 삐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도 요즘 들어 갑자기 잘 삐지는 것을 자주 느끼곤 합니다. 신체적 노화는 아직 많이 느끼지 못하고 있으나 그런데 성격이 조금씩 변하는 것이 감지됩니다. 친구의 사소한 말 한마디에 상처를 입고 집에 와서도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섭섭한 마음이 좀 오래가는 것 같고 내 자신이 점점 소심해지는 것도 같습니다. 세 번째로 따지지 말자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노년이 되면 잘 삐지니까 쉽게 따지게 됩니다. 급기야 언성이 높아질 때도 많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재앙입니다. 언성을 높이면 나도 상대방도 상처를 받게 됩니다. 안 만나면 되지. 내가 쟤한테 무슨 신세질 일이 있나? 라며 속상하게 됩니다. 나는 젊었을 때와 달리 대화 시 상대방의 의견에 토를 잘 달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려 합니다. 그러나 잘 되지 않습니다. 걱정입니다. 그저 허허하고 웃어 넘겨야 하는데.
빠삐따의 실천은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그러나 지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임에도 빠지게 되고 노력해도 쉽게 삐지게 되고 따지지 말아야 한다면서도 따지게 됩니다. 빠삐따는 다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겠지만 사람이 나이가 들면 대체적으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이라 합니다. 빠삐타의 실천을 통해서 황혼기에 접어들수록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하여야 하며 돈보다는 친척, 친구, 지인, 주위 분들과의 만남과 대화로 어울림이 잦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이 닿는 데까지 몸과 마음을 추스려야 하겠습니다.